자, 오늘은 사방이 막혔을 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이제 우리가 코로나가 작년 2월 달쯤에 이제 터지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유럽에서도 이 코로나로 인해서 난리가 났었습니다. 지금도 물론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작년에 이제 코로나가 시작이 되고 아주 심해지면서 유럽에 있는 대학들이 문을 막 닫기 시작합니다. 수업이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유학을 왔던 학생들도 다 이제 고향집으로 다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고향으로 돌아갔는데 중간에 미리 가지 못하고 비행기가 다 이제 멈추게 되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학생들이 곳곳에서 발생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스코틀랜드에서 유학을 하고 있었던 클레온이라고 하는 이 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학생은 그리스 아테네가 자기 집인데 스코틀랜드에서 이제 유학을 하다 보니까 학교가 이제 수업을 멈추게 돼서 집을 가야 되는데 일찍 비행기 티켓을 끊지 못해서 결국 집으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남을 수도 없고 집을 갈 수도 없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 이 학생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민 끝에 한 가지 결심을 하게 돼요. 뭐냐면, 그래, 나 자전거를 타고 집에 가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한 다음에 계획을 세웁니다. 주변에서는 다 말리는 거예요. 야, 이 스코틀랜드에서 집까지 거리가 무려 3,500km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야, 자전거 타고 여기 가는 거 도저히 무리야. 가면 안 돼. 큰일 나. 그랬는데 이 친구가 계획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전거도 사고 또 식량도 준비하고 필요한 물품들을 다 구입한 다음에 매일매일 어떤 코스를 어떻게 갈지 세밀하게 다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들의 지인들에게 자신의 위치를 알릴 수 있는 위치 앱을 공유하기 시작합니다. 다 준비를 다 끝냈어요. 그리고 이제 학교를 떠나서 출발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도착했을까요? <laughs> 못했을까요? 이 친구가 무려 48일 만에 고향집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친구가 48일 만에 집에 돌아온 소식을 들으면서 굉장히 큰 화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물어봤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큰 일을 해내게 되었습니까? 라고 많은 사람들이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 클레온이라고 하는 학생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이것을 위해서 준비를 아주 차근차근 잘했고 그 계획대로 실천했기 때문에 이 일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클레온이라는 학생처럼 우리가 살다 보면 사방이 막혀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꼼짝도 할 수 없는 상황이 우리의 삶에도 다가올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가만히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 학생처럼 무엇인가를 계획하고 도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것을 실천할 때 우리가 이겨낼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창세기 35장에 나와 있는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 사방이 막혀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 말씀을 잠깐 살펴보면 야곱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말씀을 나눴는데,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의 동네에 놀러 갔다가 추장에게 몹쓸 짓을 당하고 그로 인해서 야곱의 아들들이 막 분노하게 되고 할례를 받고 나서 3일째가 되는 날 야곱의 아들들이 가서 복수를 해서 세겜에 있는 남자들을 다 죽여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아들들은 아버지에게 와서 자랑스럽게 아버지, 우리가 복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에게 자랑스럽게 얘기했지만 아버지가 분노하죠. 너희가 어찌 이렇게 일을 크게 만들었냐고 분노하면서 야곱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갈등이 최고조로 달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일로 인해서요 정말 큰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야곱의 그 가족들이 세겜에서 엄청난 위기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겜에 있는 남자들을 야곱의 아들들이 다 죽였다고 하는 소식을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족속의 사람들이 그 소식을 다 들은 거예요. 아니, 우리 동료 부족을 이방에서 온 그 야곱의 아들들이 다 죽였다고? 가만히 안 놔둬야겠네. 그러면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부족들이 연합해서 이대로 둬선 안 되겠다. 저 야곱의 가족들을 몰살시키자. 이렇게 이제 계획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이제 아브라함부터 이어져 내려온 그 가문이 야곱의 때에 와서 이제 완전히 몰살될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사람이 너무나 기가 막히면 넋을 놓고 앉아있다고 하죠. 넋을 놓고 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야곱은. 왜냐하면 야곱이 지금 이 세겜 땅에서 산 지 한 10년 정도 됐습니다. 근데 그 전에 어디서 살았냐? 외삼촌 집 라반의 집에서 살았는데 그 하란 땅에서 살다가 이제 도망쳐 나왔는데 다시 거기로 갈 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여기서 더 이상 살 수도 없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공공의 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이 상황 속에서 야곱은 넋을 놓고 앉아있는 그때에 오늘 본문이 시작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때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우리 1절 말씀 함께 볼까요? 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야곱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막막한 상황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하나님이 갑자기 야곱에게 먼저 찾아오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속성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속성은 뭐냐면 우리가 연약할 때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나서 우리의 힘으로 뭔가를 막 해보려고 할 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론 찾아오시지만 우리가 정말 연약해져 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그때 연약해져 있을 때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힘들 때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만날 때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의 속성을 잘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셔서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하시냐? 너는 베델로 올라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베델이 어떤 곳이에요? 이 베델은요, 예전에 야곱이 엄마 아빠랑 형하고 집에서 살다가 이제 야곱이 형에게 잘못을 했잖아요. 사기를 치고서 도망갈 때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가다가 이 베델이라는 곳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잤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꿈속에서 이 야곱을 만나주시고 야곱에게 축복을 약속해 주셨던 정말 너무너무나 은혜를 받았던 은혜의 장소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너와 만났던 그 장소, 은혜의 장소 베델로 올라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야곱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명령에 순종합니다. 그래서 가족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제 베델로 갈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모두 다 짐을 싸서 이제 만반의 준비를 다 해라. 가족들에게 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들은 다 짐을 이제 싸는 거예요. 짐을 싸고 10년을 살던 그 세겜의 동네에서 이제 베델을 향해 가기 직전, 야곱이 이제 출발하자 이 말만 딱 기다리고 있는 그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야곱이요, 모든 가족들을 힘들게 하는 한마디 말을 딱 던집니다. 뭐라고 하냐? 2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여러분, 뭐라고 하나요? 야곱이 이러는 거예요. 지금 출발 직전인데, 야, 너희들 짐 다 풀어서 지금 우상들, 신상들 그거 가지고 있는 거 다 버리고 다시 짐을 싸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야곱은 진작부터 우상들을 버리라고 하지 않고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이제 떠나려고 하는데 지금 우상을 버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일까요? 야곱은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사실은 가족들에게 신앙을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나만 잘 믿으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가족들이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걸 알면서도 그것을 그냥 사실은요, 침묵하고 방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결단하는 거예요. 베델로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시겠다고 하는 그 믿음의 삶을 야곱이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서, 이 믿음의 삶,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나 혼자만 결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겠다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이 드니까 어떻게 해요? 가지고 있는 우상들 지금까지는 그냥 방치해뒀는데 이대로 둬서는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에게, 가족들이 분명히 이거 버리라 그러면 싫어할 거 다 알고 있어요. 그래도 야곱이 가족들에게 우상들 지금 다 버리고 우리 새롭게 떠나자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이제 부모님들도 계시겠지만 믿음의 부모님들도 의외로 자녀들의 신앙을 방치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자녀들이 오늘 교회를 안 나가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야, 교회 안 나가면 어떻게, 교회 나가야지 그러면서 막 잔소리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교회를 안 나가서 잔소리를 하면은 자녀가 싫어하니까 처음에는 몇 번 잔소리를 하다가 잔소리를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신앙에서 믿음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했을 때 처음에는 그러면 안 된다고 강력하게 얘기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으로 인해 자녀와 관계가 막 틀어지고 힘들어지니까 나중에는 그냥 한 번씩 눈 감아주고 방치하고 침묵하는 경우가 정말 믿음의 성도님들의 가정에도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전 교회에서 어떤 가정에 심방을 갔는데 권사님이 기도 제목을 내놨어요. 근데 기도 제목이 뭐냐면 자기 딸이 이단에 빠졌대요. 이거 기도해달라 그러는데 보통 자녀가 이단에 빠지면 어떻게 해요? 부모로서 굉장히 지금 큰일 난 거잖아요. 여러분, 이단에 빠지면 어떻게 돼요? 결국에 지옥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부모님 마음이 어떻겠어요? 빨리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간절해야 되는데 굉장히 무덤덤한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이고, 괜찮으세요? 그랬더니 아유, 지금 이단에 빠진 지 한 5년 됐는데요. 저도 모르겠어요. 아유, 기도 좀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권사님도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익숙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침묵하고 방치하는 지경까지 이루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곱도 그런 것입니다. 야곱이 여러분 어디서 결혼을 했어요? 하란이라는 외삼촌 집이 하란인데 하란에서 레아와 라헬과 결혼했습니다. 거기는 어떤 지역이었냐면 우상숭배가 가장 심했던 동네 중에 하나입니다. 외삼촌 집안이 우상숭배 집안이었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라헬과 레아도 우상숭배를 하고 우상들을 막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결혼을 하고 우상을 가지고 있는데도 그냥 놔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돼요? 라헬이 거기서 나올 때 드라빔을 막 가지고 나오는 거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 우상들 장식품들을요, 지금까지 몇십 년 동안 가지고 다니고 우상을 섬기는데도 야곱은 그거 얘기하면 싫어할 거 아니까 그냥 방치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베델로 올라가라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새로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이 우상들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되겠다 결단하고 우상들을 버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들, 자녀들, 친구 중에 믿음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을 그냥 방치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친구에게 그것을 얘기한다고 해서 친구가 싫어할까 봐 침묵하고 방치하면 그 영은 어떻게 돼요? 결국에 지옥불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장면을 봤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너 그러면 안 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 계속해서 말씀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모든 가족들이 야곱의 말에 순종해서 우상들을 다 야곱 앞으로 가지고 나옵니다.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심지어는 얼마 전에 세겜의 남자들을 죽이고 거기 있는 물건들을 다 약탈해 올 때 수많은 것들이 우상에 관련된 것들이었어요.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요, 다 돈이 되는 거예요. 이거 팔면 엄청난 돈이 됩니다. 그리고 어디 가서든 이 우상들은요, 자랑거리가 되는 거예요. 사실 이것을 버리기가 그래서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이 강력하게 말했기 때문에 아내들과 자녀들이 다 우상을 가지고 왔는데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우상을 어떻게 했느냐, 자기가 살던 집 근처에 상수리 나무가 있었는데 그 상수리 나무 아래에다가 땅을 파고서 다 묻어버립니다. 완전하게 다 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베델로 출발하는 것입니다. 세겜에서 베델까지는 한 30km 정도 이제 떨어져 있는데 이제 베델로 딱 출발해서 길을 이제 가기 시작하는데 야곱의 가족들이 베델을 향해 걸어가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일단은 불안한 마음이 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나안의 모든 족속들이 지금 야곱의 가정을 죽이려고 하는 것을 이 야곱의 가족들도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베델로 가는 그 30km의 길, 그 가는 길에 어디에서 가나안 족속들이 공격해 올지 모르는 거예요. 실제로 이것은 굉장히 큰 두려움입니다. 여러분, 길을 가는데 누군가 여러분을 해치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런데 그 두려움 속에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두려움이 있어요. 뭐냐면 베델을 이제 하나님이 가라고 말씀하셔서 가긴 가는데 거기가 어떤 땅인지도 잘 모르고 거기에 가서 우리가 다시 예전처럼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앞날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두려움 속에서 가고 있는데 그동안은 이 야곱의 가족들이 가지고 있던 장식품들, 우상들이 뭔가 위안이 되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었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우상도 다 버렸으니까 의지할 게 이제 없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것이 하나님의 큰 섭리와 은혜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가족들이 세상적으로 의지할 것이 없어지니까 자연스럽게 한두 명씩 누구를 바라보게 되냐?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어이구 무섭습니다. 도와주세요. 예전에는 우상이 있으니까 우상을 의지하다가 의지할 게 없어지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들이 드디어 베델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베델에 도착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셨을까요? 안 기뻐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엄청나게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걸어왔던 그 야곱의 가정에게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축복하십니다. 5절 말씀 함께 볼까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보니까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였으므로, 이 말은 뭐냐면 가나안 족속들, 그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하나님이 심어주셨다는 거예요. 지금 야곱의 가정을 죽이려고 하는 그 족속들, 사람들의 마음속에 공포심, 두려운 마음을 누가 심어줬냐면 하나님이 심어주는 거예요. 야, 야곱의 가정을 잘못 건드렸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어휴, 저기 건들면 안 되겠다. 이런 마음들을 하나님이 심어주셔서 야곱의 가정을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어떤 세상에 다른 사람들이 야곱의 가정을 지켜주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했더니 하나님이 친히 야곱의 가정을 보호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철저하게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또 어떤 기적이 일어나냐면 11절 12절 말씀입니다. 11절 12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아멘.
두 번째 축복을 약속하시는데 뭐냐면 이 땅을 너에게 이렇게 준다고 이제 말씀하시면서 야곱의 이제 후손들을 번성하게 한다고 하나님께서 축복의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베델에 뭐 하러 갔냐? 예배하러 갔습니다. 예배하러 딱 도착했더니 하나님이 야, 야곱아, 너 지금까지 왜 이렇게 믿음 없이 행동했냐? 왜 세겜 사람들을 다 죽였냐? 너 왜 그런 죄를 지었냐? 이렇게 막 따지시지 않았어요. 그냥 하나님이요, 예배하러 나온 그 자체를요, 기뻐하시면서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막 잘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 그 하나만으로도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비록 지금 교회에 나와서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진 못할지라도 유튜브로 지금 각자의 그 처소에서 하나님을 향해 예배드리고 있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여러분이 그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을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예배를 소중히 여기시고 늘 예배의 자리에 참석하는 것을 철저하게 여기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야곱처럼 정말 온 사방이 막혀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의지하는 모든 것들을 다 벗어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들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을 더 의지하시나요? 아니면 나의 앞길을 더 의지하시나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물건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신다면 그것을 과감하게 내려놓으시고 그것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나아갈 때, 그리고 여러분이 예배의 자리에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참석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정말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사방이 막혀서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특히 요즘 시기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온 국민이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학생들이 그렇게 놓여서 살고 있습니다. 이럴 때 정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섬기는 우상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것을 과감하게 버리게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